안녕하세요. 새로운 레시피 오프닝 영상입니다. 제가 봄만 되면 스트라이프를 입고 싶은 병이 생기나 봐요. <laughs> 스트라이프 느낌이 산뜻하고 봄 되면 입어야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스트라이프? 제가 첫 스트라이프 패턴을 낸 게 요 소프트 가디건이에요. 스트라이프에 들어가는 패턴이 멍석뜨기를 이용해서 굉장히 좀 독특하면서도 예쁘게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이 스트라이프 패턴도 4월 18일 날 뜨개로그를 업로드 했더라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스트라이프 패턴을 낸 게 이 뽀글이 줄무늬 조끼거든요. 이 뽀글이 줄무늬 조끼는 3월 3일. 뭔가 이 3, 4월만 되면 내가 <laughs> 스트라이프가 입고 싶은 병이 생기나 봐요. 스트라이프가 너무 사실 흔한 디자인이잖아요. 그리고 클래식하고 나만의 독특한 어떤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프트 요 가디건 만들었을 때도 요 스트라이프 만드는 이 배색이 되게 좀 독특하고 예뻐요. 그 뽀글이 줄무늬 조끼는 그 소재를 좀 다르게 해서 패턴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나만의 뭔가 좀 독특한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스트라이프 어떤 무늬 패턴을 연구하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스트라이프 패턴 연구한 게 이건데 <laughs> 스와치인데 뜨다 보니까 이렇게 길어졌어요. 저는 이런 패턴을 연구할 때 그냥 막 무턱대고 떠봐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좀 다양하게 떠보려고 하거든요. 배색을 넣는데 이런 약간의 볼록한 배색도 한번 넣어보고 이런 민무늬 배색도 한번 넣어보고 같은 색으로 무늬도 한번 넣어보고 요 볼록한 게 좀 독특하고 예쁜데? 뭐 이런 생각이 들면 요거를 다시 가져와서 접목하는데 좀 다르게 또 한번 떠보고 요거는 별로구나 떴던 것 중에 예쁜 거를 이제 또 다시 한번 계속 연구를 해보고 또 조금 색다른 거 한번 만들어보고. 근데 제가 뜨다 보니까 요 볼록한 거 예쁘고 그리고 요 무늬 패턴을 만들었는데 요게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예요. 약간 구멍도 송송 나면서 뭔가 예쁘다 요런 생각이 들어서 요거를 계속 요렇게 연습을 하고 요렇게 두 가지를 나란히 넣어봤는데 좀 심심하다 생각이 들어서 무늬 패턴 예뻐서 요 무늬 패턴을 나란히 넣어봤는데 너무 과하다. <laughs> 너무 과해 과해. 이렇게 두 개를 섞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요 안에 간격은 얼마나 하는 게 예쁠지 이런 것도 한번 계속 실험해보고 요 색깔도 한번 바꿔봤어요. 핑크 레드는 어떨까 이러면서 이번에는 핑크에 하얀색도 한번 연습해보고 요거 두 개가 지금 살짝 메인이 된 것 같죠. 구멍 무늬가 송송 나면서도 되게 좀 독특하고 예쁘거든요. 그리고 요게 한 줄만 들어가면 조금 심심한데 요 두 개가 세트로 들어가면서 요거를 배색으로 딱 구간을 두니까 나름 되게 괜찮아 보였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옷이 완전히 풀어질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우선 무늬 패턴은 이렇게 연구를 <laughs> 하고 있었다. 저는 요 색을 꼭 한번 뜨고 싶거든요. 약간 하양의 빨강. 그래서 요 색으로 아마 첫 샘플작을 만들어 보지 않을까 싶어요. 저 오늘 오프닝은 진짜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서 <laughs> 어떻게 앞으로 옷이 나올지 지금 전혀 생각이 없거든요. 그냥 한 가지 지금 생각 포인트로는 헨리넥을 만들고 싶은데 기존의 헨리넥이랑 조금 좀 다르게 한 번에 뜨는 헨리넥 전체적인 구상을 하고 있고, 구조는 어떤 구조를 사용할지 지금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하나 생각하고 있는 거는 satin sleeve 중에서 소매를 코를 이렇게 바로 주어서 전체 이제 늘리면서 가는 그런 satin sleeve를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치수가 되게 예쁘게 나온 게 있었어요. 제가 연구하던 것 중에 이 스트라이프 니트에 적용을 해서 그렇게 한번 헨리넥으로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한 실은 따소코라는 실이거든요. 따소코. 제가 왜 이 실을 사용했냐면, 우리가 한 5mm에서 손땀이 좀 느슨하신 분들은 4.5mm 뭐 요렇게 많이 쓰는 DK 실이 있고요. 그거는 한겨울에 떠서 입기 괜찮아요. 봄에도 뭐 나름 괜찮은데 살짝 두텁다 느껴질 수 있거든요. DK의 반 정도 되는 두께 3.5mm 정도 사용하는, 봄에 입기 되게 좋은데 문제점은 3.5mm 너무 가늘잖아. <laughs> 그 사이는 없을까 찾다가 제가 찾은 게 요 따소코라는 실입니다. 얘는 권장 바늘이 3.5에서 4.5예요. 그래서 제가 샘플로 지금 스와치를 뜬 거는 4.5. 근데 제 손땀에는 4.5 딱 적당한 거예요. 너무 두꺼운 편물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얇은 편물도 아니에요. 적당히 봄에 입기 딱 좋은 편물. 얘는 아이보리 계열이거든요. 살짝 노란기가 도는 아이보리. 그리고 얘는 레드. 레드 색깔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저는 또 지금 눈여겨보는 색깔이 요 핑크. 요 핑크가 진짜 딸기 우유 같은 색깔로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 핑크를 레드랑 또 한번 해보고 <laughs> 이 아이보리랑 또 해봤어요. 그래서 요런 거 보시면 여러분들이 배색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요렇게도 한번 해보고 네이비 핑크도 한번 해보고 아이보리 블랙도 뭐 무조건 기본으로 예쁠 것 같고, 제가 이제 사용량을 한번 확인해 봤더니 S 사이즈 기준 야 따소코 한 4볼이면 완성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4볼 정도면 가격대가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거 실을 결정하게 됐고, 이 따소코는 매우 매우 부드럽거든요. 아기 옷 뜨는데 되게 추천을 많이 해드렸어요. 맨살에 입어도 아이들도 전혀 까시럼이 없는 아주 부드러운 실, 그리고 4mm 정도 사용하는 약간 얇은 편물이라서 아이들이 활동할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요 실을 한번 사용해서 스트라이프 무늬 패턴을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요. 지금 무늬 패턴이 나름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요거를 활용하면 약간 저만의 독특한 스트라이프 패턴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지금 기대되거든요. 뒤에 영상들 이어갈게요. 과연 어떻게 될려나? 정말 정말 많이 풀고 헤매다가 샘플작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치수 부분이 많이 변경되었고 배색 구간도 좀 달라졌습니다. 이 실패한 샘플작을 기반으로 조정된 치수와 조정된 배색으로 도안을 제작했고 도안을 체크하면서 두 번째 샘플작을 진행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레글런을 뜨고 있습니다. 좀 지겨워서 영상을 켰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면서 좀 뜨려고. 지금 현재 모양은 어떠냐면 요런 상태거든요. 이게 뭐야 <laughs> 하실 수 있겠지만 <laughs> 조금 전에 헨리넥을 연결했어요. 요렇게 보이실까요? 헨리넥을 요렇게 연결했고, 그리고 이제 전체 레글런 늘림을 이제 한 6단 또는 8단 정도만 뜨면 레글런 늘림도 끝날 것 같아요. 소매 분리하면 될 것 같아요. 소매 분리하면 또 재밌으니까. 제가 예전에 이제 이 헨리넥 카라 스웨터가 있잖아요. 요 헨리넥 카라 스웨터는 뭐 헨리넥 부분을 비워놓고 뜬 다음 거의 완성하고 카라를 뜰 때 요 부분 코를 주어서 양쪽을 뜨고 카라를 뜨거든요. 근데 얘는 처음부터 그냥 헨리넥을 같이 떠요. 헨리넥은 이미 완성된 상태거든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뭐 가디건 같은 거 뜰 때도 여기 앞판 버튼 밴드 있죠. 요 버튼 밴드를 한 번에 뜨는 뭐 도안들이 꽤 있죠. 그런 방법들도 많고 그렇게 뜨면 훨씬 수월해요. 나중에 여기 버튼 밴드 코를 주어서 이 버튼 밴드 엣징을 넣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쉽고 좀 수월하고 빠를 수 있겠죠. 그런데 저는 여태까지 그런 방법은 한 번도 쓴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쉬운 레시피를 추구하면서도 그 방법을 왜 쓰지 않았냐면 이 버튼 밴드는 힘이 있어야 되는 구조거든요. 여기에 단추도 달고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게 벌어지기도 하고 단추를 계속 채우고 풀고 채우고 풀고 하면서 여기 부분에 계속 힘이 가해지게 되죠. 그래서 저는 이런 일반 편물 부분보다 요 버튼밴드 엣징은 되게 탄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이제 본판 편물보다 고무단을 뜰 때 한 치수 또는 두 치수 정도 더 작은 바늘로 이 편물을 조금 촘촘하고 탄탄하게 뜨기를 원해요. 그래야지 이 부분이 힘이 받았을 때 좀 잘 견딜 수 있거든요. 늘어나거나 뭐 이런 거 없이. 그런데 한 번에 뜨는 방법을 사용하면 이 부분도 어쩔 수 없이 이 같은 바늘을 쓰게 되죠. 몸판을 뜨는 바늘로 고무단도 뜨게 되거든요. 그러면 더 가는 바늘로 떴을 때보다 이 편물이 흐물흐물 약하게 됩니다. 아무리 이게 좀 방법이 쉬워도 내가 추구하는 방향에서는 여기를 따로 코를 주어서 뜨는 게 훨씬 탄탄하고 괜찮겠다, 오래 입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나중에 버튼 밴드를 코를 주어서 뜨겠다. 제가 원래 하던 방식대로. 그러면 좋은 점은 총 길이를 뜨면서 조절할 수 있어요. 입어가면서.
마지막에 이제 요 버튼밴드 엣징을 뜨면서 단추구멍 개수도 정하고 막 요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한 번에 뜨는 방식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총 길이를 결정해 놔야 돼요. 그래야지 이 단추구멍을 균일하게 이렇게 배치해서 넣을 수 있으니까요. 왜냐면 뜨면서 바로 단추구멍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요런 생각들 때문에 저는 이제 버튼밴드를 마지막에 뜨는 방식을 계속 추구했었는데 이번에는 한 번에 뜨는 방식으로 이 헨리넥 부분을 진행했습니다. 이유는 우선 여기에 단추를 달지 않을 생각이에요. 여기에 단추를 채우지 않아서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벌어지는 느낌으로 입고 싶은 마음이 컸거든요. 그리고 헨리넥 부분은 길이를 거의 딱 정해져 있으니까 총 길이처럼 원하는 대로 조절하지 않아도 되니까 길이 조절도 괜찮고 단추도 달지 않을 거면 한 번에 뜨는 쉬운 방법으로 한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금 완성된 부분이라서 더 이상 이제 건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전에 또 헨리넥 카라 스웨터랑 또 다른 재밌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또 새로운 걸 뜨면서 또 새로운 방법들을 또 계속 배워가면 또 우린 발전할 수 있으니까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헨리넥 부분은 훨씬 쉽게 빠르게 함께 뜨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이거 두 번째 샘플작이거든요. 무슨 색으로 뜨지? 막 고민하다가 무난한 흰검으로 할까? 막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거는 진짜 무난하니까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따소코에서 이 핑크색이 진짜 딸기 우유 색깔 같이 예쁘거든요. 요 색을 좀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던 와중에 요 색이랑 네이비색이랑 배색하면 예쁘겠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 색을 선택을 했는데 현재까지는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 따소코 색깔이 너무 예뻐서 조금만 더 뜨다가 소매 분리하고 배색까지 촬영하고 다시 몸통 뜨면서 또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몸통 뜨면서 또 올게요.
배색을 넣었거든요. 그런데 예뻐. 색깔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사실 네이비 색깔이 너무 강할까봐 좀 걱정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배색의 무늬는 이렇게 생긴 게 포인트거든요. 볼록볼록한 느낌이 살아있거든요. 몸통 빨리 열심히 좀 떠줘야겠어요. 역시 뭔가 의심스러운 거는 직접 떠보니까 또 확 없어지네요. 빨리 해볼게요.
오늘은 <laughs> 맥주랑 같이 저 몸통을 다 떴거든요. 아직 스팀을 안 해서 여기 요런 데 좀 말리는데 이렇게 생겼고요. 아직 넥라인은 떠야 돼요. 여기 라인을. 배색 부분은 뜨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도안에서는 이 배색이 저는 지금 M 사이즈를 뜨고 있어서 이 배색이 7개거든요. 저는 요 한 무늬 세트를 줄였어요. 그래서 저는 6개. 이렇게 만약에 나 길이를 증감하고 싶다면 요 배색 세트 한 세트를 더 하던지 덜 하던지 하면서 길이를 증감할 수 있습니다. top-down이라서 길이는 조절하기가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아니지, 봄이 왔나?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봄만 되면 약간 스트라이프 병이 생기나 봐요. 근데 이게 또 겨울에는 생각이 안 나. 날씨가 딱 따뜻해지면 생각이 나거든요. <laughs> 근데 그때 준비를 하기 시작하면 이제 늦게 출시가 되는 거예요. 저는 보통 이제 레시피 하나를 만드는데 2달 정도 소요가 되니까 4월 달에 나오고 <laughs> 막 이러거든요. 그럼 이미 너무 늦어요. 스케줄상. 저는 약간 생각에 지금 이제 만들어 놓으면 꼭 올해 늦어서 못 뜨더라도 내년 봄이 되기 전 미리 준비하거나 또 뜰 수 있으니까 시기가 조금 늦어도 업로드를 해두면 여러분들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그냥 시기 상관없이 업로드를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주말에 복덩이가 키즈카페 가고 싶다고 해서 키즈카페를 갔어요. 그래서 복덩이 아빠랑 키즈카페에서 같이 놀고 저는 이제 앉아서 이걸 뜨개를 했거든요. 근데 어떤 분이 계속 저를 보시는 거예요. <laughs> 시선이 계속 느껴지는 거예요. 조금 있다가 이제 딱 눈이 마주쳤어요. 막 손이 엄청 빠르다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그래요? 이러니까 하시면서 아기 거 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제 거요. <laughs> 근데 그 말이 너무 웃긴 거예요. 제가 하면서도. 저는 확실히 복덩이 거보다 제 거를 더 많이 뜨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그 제 거요 말하는 게 너무 제 스스로 너무 웃겼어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엄마들이 뜨개를 하고 있으면 보통 아기 거 떠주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하필 복덩이가 구름이몽 가디건을 입고 갔었거든요. 그게 지금 딱 입히기 너무 좋아서 엄청 잘 입히는데 복덩이가 입고 있는 이제 구름이몽을 보시더니 이거 또 뜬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기 것도 가끔씩 떠요. 이래. <laughs> 가끔씩. 그러면서 복덩이한테 너 가디건 정말 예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진짜 <laughs> 복덩이도 약간 뿌듯한 표정 이렇게 <laughs> 짓고 막 그래서 되게 기분 좋은 시간이었어요. 입으면 배색이 이런 느낌일 것 같거든요. 예쁘지 않나요? 핑크는 약간 여리해 보이는데 또 네이비가 살짝 포인트가 돼서 우선 몸통 완성하고 또 소매를 뜨다가 오겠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네. 배색 성공.
짜잔, 몸통을 완성했습니다. 고무단 떴고요. 핏 너무 예쁘죠? 저는 우선 몸통이 굉장히 이렇게 여유 있는 편이거든요. 약간 널널하게 입는 거 좋아해서 저는 이거는 지금 M 사이즈입니다. 어깨도 이렇게 satin sleeve처럼 이렇게 딱 되거든요. 세탁이나 스팀을 하면 자연스러운 이렇게 어깨 라인이 생길 거예요. 여기는 단추를 따로 작업할 생각은 없고 그냥 요렇게 딱 살짝 벌어지는 느낌으로 봄에 너무 깝깝하지 않게 만들고 싶었거든요. 딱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벌어지죠. 저는 요 한 무늬 줄였더니 길이도 그냥 제가 잘 입는 길이입니다. 살짝 짧은 느낌. 아직 요 네크라인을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거든요. 요 부분만 조금 고민해보고, 배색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이 배색이 너무 흔한 배색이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이 배색 무늬를 조금 포인트 지게 해서 그 흔한 가운데 조금 특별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그런 느낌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매 작업을 해볼게요.
제가 소매를 지금 다 떠가지고 그 도안을 잘못 봐서 이제 제가 만든 <laughs> 도안을 만들어 놓고 뜨고 있는데 무늬가 <laughs> 한 개를 덜 뜨고 마무리한 거예요. 입어보니까 짧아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거 풀어서 이만큼 더 수정 작업해야 될 것 같고, 여기는 지금 이제 고무단 딱 뜨려고 하는 찰나였거든요. 다시 되돌아가서 <laughs> 무늬를 한 세트 더 떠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아직 레시피를 완성하지 못했거든요. 네크라인을 아직 뜨지 못했어요. 네크라인을 좀 간단하고 깔끔하게 하고 싶은데 요렇게 있으면 여기 헨리넥 부분이잖아요. 여기 네크라인 부분이 헨리넥이랑 좀 어울리게 가고 싶은데, 그래서 여기를 그냥 동글동글하게 아이코드 마무리? 아이코드도 괜찮을 것 같고, 또 한 가지 생각으로는 더블 knitting을 하는 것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전에 아기 옷에 더블 knitting으로 가디건 이 네크라인을 한 적이 있는데 꽤 도톰하니 예뻤거든요. 저 헨리넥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더블 knitting으로 한번 해보고 그 두 가지 방법을 모두 해보고 더 괜찮은 걸로 하려고 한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뭔가 저기에는 흔한 고무단보다 좀 뭔가 다른 그런 느낌을 넣고 싶달까? 고무단을 뜨려고 바늘을 바꿔놨는데 다시 이렇게 몸판을 한 세트 더 떠야 되니까 이걸로 바꾸려고 여기 준비해 뒀는데 말하느라고 <laughs> 깜빡해가지고 이 바늘 그대로 몸통 한 세트를 더 뜨고 있었다. 하, 그랬구나. 제가 근데 그거 어떻게 지금 방금 생각해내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은 소매 뜰 때 무슨 바늘로 뜨세요? 이거 <laughs> 얘기를 딱 하려고 하는 찰나에 나 이거 바늘 안 바꿨다 이러면서. 네, 다시 풀어줍니다. <laughs> 뜨다 보면 다 이러죠 뭐. 여러분들도 그러시잖아요. 그쵸? 우선은 소매 두 짝 다 완성하고 네크라인 뜰 때 <laughs> 돌아오겠습니다. 아니면 바로 착샷으로 갈 수도 있고요. <laughs> 그럼 저는 또 조금 이따 올게요.